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8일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KB국민은행이 지난 2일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조선왕릉 지킴이 봉사활동에 나섰습니다. 이날 봉사활동은 경기도 구리시에 위치한 동구릉에서 실시됐으며 이건호 은행장을 비롯한 90여 명의 자원봉사단원과 봉사단 가족들이 참여해 왕릉의 역사적 의미와 가치를 배우고 문화재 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KB국민은행은 2009년 6월부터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조선왕릉 40기에 대해 직원과 직원 가족이 함께 참여하는 투어형 봉사활동을 실시해오고 있습니다. 청춘의 낭만을 찾아 떠나는 KB 락스타 감성스토리 콘서트가 그제 삼성동 백암 아트홀에서 열렸습니다. KB 락스타 고객을 대상으로 진행된 이번 콘서트는 대학생들이 선호하는 국민 PD 김태호 씨와 SNS 시인 하상욱 씨가 연사로 참석해 대학 시절 낭만 스토리와 나의 20살적 낭만에 대해 강연하고 관객들과 함께 자유로운 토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미래 고객인 대학생들과의 감성적 소통을 위해 마련됐으며 400여 명의 대학생들이 참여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입동이 지나고 주말에는 비 소식도 들립니다. 비가 내린 뒤에 본격적인 겨울 추위가 찾아온다고 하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KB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